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날씨가 얼마나 추워요. 네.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면은 여러분들 이 자리에 나오신 것이 주님 만나려고 나오신 것이죠?
아멘.
네. 반드시 주님께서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오실 줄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누가 창조를 했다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째까지 모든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어요. 그 6일째 되는 날 누구를 창조했어요? 오늘 창세기 1장 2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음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걸 믿는 줄 믿습니다. 예, 이걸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믿으셔야 여러분의 마음이 열리고 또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뭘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흙으로 만드셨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2장 7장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뭘로 만드셨다고요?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 영적인 존재예요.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있습니까? 못 살죠. 얼마 가지 못해서 말라서 죽어버려요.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곁을 떠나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예전에 시골에 보면 두꺼비집이 있어요. 두꺼비집에 퓨즈가 나가면 어두워요, 안 어두워요? 밤에? 어둡죠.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야. 하나님과 나와 교통하심이 끊어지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 믿으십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하나님과 나와의 간격이 멀어진 간격을 끊어진 다리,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끊어진 다리를 이어주려고 오신 분이 이 구세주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만 믿으시면은 인생이 밝아지고 절망이 소망이 되고 슬픔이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옛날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 길을 사막의 강을 낸다고 말씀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광야 같을지라도 여러분이 삶이 사막같이 깜깜할지라도 물과 길을 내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여러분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을 여셔야 돼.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이 문만 여시면 돼. 마음만 여시면은. 이 마음은 성전이에요, 성전. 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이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2장 창세기 2장 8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더라. 최초에 우리 인간이 누구예요? 아담이라고 그래. 아담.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아담. 네, 그 부인이 하와예요. 하와인데 아담은 하나님이 흙으로 창조하셨어요. 그 생기를 불어줬어요. 최초의 우리의 최초의 인간이 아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증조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대손 올라가면 우리의 인류의 조상이 아담이에요. 믿으십니까? 그걸 믿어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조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담이 무엇을 먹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지 먹지 말라는 나무를 따먹고 부인에게 주는 바람에 눈이 밝아진 거야. 죄를 보게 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 때는 죄를 못 보게 되었었어요. 죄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아멘. 믿으십니까? 우리가 다 이미 죽은 거예요. 죽은 건데 자동차가 고장나면 어디 가야 돼요? 생산하는 공장에 가야 고칠 수 있죠. 우리는 누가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하나님께로 가야 우리를 하나님이 고치시고 이에 더 내려앉을 데가 어디가 있어요? 여기 서 있는 전사님도 여러분들보다 더 못하게 정말 죄는 다 죄 많이 짓고 교도소도 들락날락하고 나중에는 마약까지 해가지고 몸까지 다 망가졌어요. 지금은 이틀에 한 번씩 피를 돌려야 살아갈 수가 있어요. 혈액투석을 해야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도 여기 나와서 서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전하면은 그 하나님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못 뺏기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야 이 절박같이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에서도 하나님이 빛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나님 말씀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거 간단한 거예요. 믿는 것이 딴 거 아니에요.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0원 밑에 구원이 아니에요. 10원 밑에 구원이 아니고 구원은 우리 예수님이 자기를 찢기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를 죽였다 3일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 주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5절 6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켜? 예수님에게 담당시켰다. 그 예수만 믿으면 우리 천국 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믿으십니까? 천국 가는 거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 구원을 받으리라. 믿으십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날씨가 추워집니다. 정말 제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밤에 주무실 때라도 공동체 가서 주무시고 낮에는 나와 계셔도 되잖아요. 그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수만이 나의 참 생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